예수님을 바라보게 하는 성경 읽기 일 년 일 독 평생.
칠월 생활 미션은 클린 라이프입니다. 매일 아침 가족 사랑의 마음으로 세면대를 닦으며 축복기도 합니다. 예수님의 보혈로 사랑하는 가족들의 죄를 깨끗이 씻어주시니 감사합니다. 세면대 청소, 설거지, 방 청소, 사무실 청소하면서 축복기도 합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즐겁게 청소하는 오늘의 클린 라이프는 내일의 행복입니다.
위풍당당 화목한 감사 일독. 이천십구 년 칠월 삼 일 수요일 시편 백삼십육 편에서 백사십이 편 말씀입니다. 백삼십육 편 범사에 감사하라. 백삼십칠 편 바벨론 포로의 애가. 백삼십팔 편 하나님의 행사를 감사. 백삼십구 편 무소부재하신 하나님. 백사십 편 정의의 하나님. 백사십일 편 입에 파수꾼을 세우심. 백사십이 편 구원을 호소. 오늘 말씀 시편 백사십일 편 삼 절 말씀입니다. 여호와여, 내 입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의 문을 지키소서. 시편 백사십일 편 삼 절 말씀. 아멘. 자기 희생 지름길 기도문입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사랑의 입에 파수꾼을 세우사 살리는 말만 하게 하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
칠월 암송 구절은 이사야 삼십이 장 팔 절 말씀입니다. 존귀한 자는 존귀한 일을 계획하나니 그는 항상 존귀한 일에 서리라. 이사야 삼십이 장 팔 절 말씀입니다.